드라이버는 쇼, 그지?
음.
어? 퍼터, 돈, 그지?
돈, 머니.
돈, 머니잖아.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해.
스코어를 줄이고 싶습니다라고 할 때 사실 나는 말해주고 싶은 게 스윙 가르쳐주는 것보다 숏 게임 연습하시는 게 스코어 열타 줄이는 거 가장 빠르다는 생각을 해.
왜냐면 샷은 그냥 실수를 줄이는 거밖에 안 되지.
응, 응.
티샷 열네 번 무조건 다 해야 돼요. 드라이버 열네 번 다 해야 되고, 뭐 세컨도 해야 되고, 줄일 수 있는 건 어프로치 퍼터밖에 없어.
응, 응, 응. 응.
음.
퍼터밖에 없어, 그지? 그리고 이런 말도 누가 했어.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길 수 있는 게 퍼터래.
아, 퍼터지.
어, 드라이버로는 퍼포먼스를 못 따라가나, 어, 우리가 가끔 이제 뭐 필드 나가다 보면 정말 나이 좀 드신 분들 퍼터 귀신같이 하는 분들 있잖아.
퍼터는 못 따라가지. 음. 음.
가서 내가 배울 정도로 잘하는 분들 있거든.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퍼터를 잘하는 거는 스코어를 줄이는데 어? 되게 영향을 많이 주잖아. 그럼 또 이제 이런 거 많이 듣지 않아? 퍼터 연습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거리감을 어떻게 연습해요? 아니면 스트로크를 어떻게 연습해요? 하잖아. 뭐 많이 묻잖아. 뭐 어떤 게 뭐가 있어?
아, 나는 아마추어분들 레슨할 때, 어, 스트로크 연습.
일단 스트로크 연습 어떻게 가르쳐? 어떤 연습을 하라 그래?
나는 무조건 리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어, 처음에는 그렇게 그런 연습도 많이 해봤는데 최대한 어, 이 기준점을 두고 퍼터 헤드가 일자로 계속 똑바로 다니는 연습도 많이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나도 모르게 이 팔이나 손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
응, 응. 응,
음.
그래서 퍼터 헤드 무게도 전혀 못 느끼고 너무 이 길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 퍼터도 이 sweet spot이 있잖아.
응, 응,
이 가운데 맞는 확률이 제일 많이 떨어지더라고. 그렇게 연습을 하니까.
음.
그래서 오히려 나는 아마추어 레슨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어드레스 할 때부터 살짝 한 내 느낌에 한 영 점 일이 밀리미터 정도?
응,
살짝 지면서 띄우게 해.
응,
어.
그래서 최대한 이 그립을 약하게 잡- 거의 놓칠 듯 말 듯 쥐고 있으면
음.
응,
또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 있거든. 그래서 그립을 최대한 느슨하게 잡고 어깨를 흔들면 이 헤드 무게가 이렇게 흔들리는 걸 느낄 수 있잖아.
음.
응.
근데 이때 속으로 리듬을 세는 거야. 나는 개인적으로 똑딱 똑딱 이렇게 세는데
음.
똑딱, 똑딱.
<laughs> 하나 둘보다 어 그렇지.
어, 목탁 치듯이. 어, 오케이.
또 시계 그 치, 시침이라고 생각을 하고 초침이라고 생각을 하고 똑딱 똑딱 할 때 계속 같은 리듬으로 내 오른발 어, 새끼발가락부터 왼발 새끼발가락까지 많이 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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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수아는 뭐, 뭐 가르쳐? 뭐 해?
저는 퍼터 레슨 할 때 무조건 숏 퍼팅 먼저 레슨을 해요.
이, 이, 일 미터? 이 미터?
일 미터 두 발 뭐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물론 그렇게 걸리는 경우는 스-, 스-, 초구 퍼팅에는 잘 없지만, 근데 일, 이 미터 퍼팅이 자신이 있어요.
응, 응.
롱 퍼팅도 솔직히 편해져.
응, 응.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일 미터를 똑바로 못 굴리는 자는 십 미터는 라이를 아무리 잘 봐도 그걸 가지 않는 거랑 마찬가지지.
어. 아예 그거 좀 못해. 음, 음. 왜냐면 숏 퍼팅이 자신이 없으면 롱 퍼팅부터 어떻게 엄-, 오케이를 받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너무 붙이려고 하니까.
응, 응.
붙이려니까 셀 때도 있고 약할 때도 있고.
또 나는 또 뭐 연습 방법이 있어.
음. 나는 연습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 웅기 형이 얘기했던 대로 문경은 이제 리듬을 신경 써서 나는
응.
음.
근데 좀 반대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 나는 그립을 살짝 잡지 말라 그래.
음.
단단하게. 쇼, 쇼퍼터는.
단단하게 잡아. 간단하게 세게 잡으라 그래.
아, 근데 어, 그 숏퍼터는 좀 예외야.
어. 이거 많이 뭐 매체에서 보셨겠지만 티 두 개 꼽아놓고.
그렇지.
나도 이거는 정말 동의해. 센터에 맞는 거.
어, 어, 어.
센터에 맞는 거. 특히 숏퍼팅은 길 너무 생각하지 말고 내가 어쨌든 원하는 선대로 보낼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연습하시거나 할 때 그냥 티 없어도 이렇게 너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음.
이렇게 뭐 어떻게?
뭐 없을 때는 나는 이렇게 뭐 이런 벽 같은 데 이렇게 놓고 벽에 놓고 계속 이 맞는 느낌 탁 이렇게 어, 타치 느낌.
어, 벽에 놓고. 아, 탁탁 타치 느낌. 어, 오케이.
지금 이게 약간 매트여서 이렇게 약간 물렁물렁하지만 더 딱딱한 느낌에서 내가 딱 쳤을 때 느낌 이렇게.
어, 움직이지. 어, 어, 어. 오케이.
아, 그리고 또 하나 나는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음.
나, 어,
내 기준에는 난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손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백 퍼센트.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왼손 한 손으로 스트로크 하라는 연습도 굉장히 좋지만 항상 이거 맞출 때 내 오른손에 어떤 포인트에 딱, 딱 들어오는지 그걸 느낌을 많이 가지라고 아마추어한테 레슨을 많이 해.
음, 음. 음. 나도 공감해. 음. 타이거우즈 항상 타이거우즈 루틴이잖아.
음.
이제 우리가 다 비슷한 얘긴데 일단 타이거우즈는 항상 보면은 이렇게 그냥 헤드 앞에 딱 크기만하게 이렇게 딱 놓고, 음. 그지? 여기다 공 놓고 이거 일단 많이 많이 짧은 거 많이 치잖아 이렇게.
짧은 거 많이 치지.
그지? 가운데 치는 거 이거 하고 타이거우즈가 말한 건 이거야.
많이 하지.
자기의 루틴은 양손으로 세 개를 친대 이렇게 공을.
어.
그리고 어, 놓고 오른손으로만 또 한 세 개를 치고 이 루틴을 계속 한다 그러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되게 맞는 것 같아.
타이거 우즈 말고 너의 루틴은?
아, 그리고 어.
나?
형의 루틴.
난 타이거 빠이도 하기 때문에 <laughs> 나는 타이거 하면 따라해봐. 그러니까 나는 내 무조건 이런 건 난 있어야 돼.
음.
나는 왜냐면 약간 피드백이 오는 걸 좋아하거든, 뭐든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놓고 뭐 궤도가 이상하면 뭐 한 이게 치는 거잖아.
음.
음.
일단 나는 요 이런 피드백이 오는 걸 되게 좋아하고 내가 신경 쓰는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 우리가 사격을 할 때 사격을 하려면 요 이제 요 가늠자 여기 가늠자 알지?
음.
거기에 눈을 이렇게 에이밍을 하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총을 이렇게 쏜다고 하면 내가 과녁을 맞출 수가 없단 말이야.
음. 그치.
근데 유일하게 퍼터만 가능하다. 그지? 드라이버는 우리 저기 서 있어야 되는 거니까 굳이 말하면 총 이렇게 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음. 그치. 음, 마찬가지지.
근데 퍼터는 에이밍을 잘 서야 되니까.
음.
그지? 항상 나는 뭘 체크하냐면 어드레스를 일단 해봐.
공 넣는 시선.
어, 어드레스를 해보고 그냥 공을 왼쪽 눈에 놔.
음, 거기서 떨어뜨리기.
땅. 오, 쉣.
안 떨어졌는데? 형 잘못됐는데?
아니, <laughs> 슛이 나와.
<laughs> 어, 알았어.
어, 씨.
근데 아니지, 아니지. 이거 되게 잘 된 거야.
음.
음.
왜냐면 볼 바로 위에 있거나 볼보다 살짝 뒤에 있으라고 얘기는 해.
맞아. 앞쪽에는 안 되고.
넘어가지만 않으면 돼.
음.
음.
나 지금 너무 놀랬어.
음.
내 위치가 기가 막혔거든 지금.
근데 그럼 넘어갈 때는 어떤 현상이 나와서 그걸 좀 라인도 볼 수 없고.
라인을 볼 수가 없겠지. 왜냐면 나는 일로 굴리고 싶었던 거야, 예를 들어서.
그치.
근데 내 시선은 여기 있거든.
음.
그럼 내가 이거를 맞히기란 되게 뭔가 궤도가 바뀌지 않을까?
음. 그리고 스트로크 쪽에서 나는 이 느낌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해.
그렇지. 그런, 그런 것도 많이 하지.
어, 어, 내쳐지고.
응.
그리고 이제 방금 생각이 든 건데 아마추어 분들 잘 이거 몰라.
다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뭐 엄청나 이렇게 하는 사람.
그치, 그치. 오케이. 그거에 대해 설명을 너 해봐.
내 생각에는 그게 느낌이 이상한 퍼터를 바꿔야 되는 거야.
In to in으로 하는 게 맞아요. 음. 똑바로 하는 게 맞아요 하잖아. 내가 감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되게 편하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 좋거든 지금은.